송재림 영면에 김소은이 남긴 메시지 또 보자, 내 친구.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비보는 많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특히 그와 과거 우리 결혼했어요를 통해 가상부부로 출연했던 배우 김소은은 이 소식을 듣고 자신의 SNS에 애틋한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 김소은의 추모글에는 단순한 슬픔을 넘어 송재림과 쌓아온 깊은 우정과 그리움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김소은은 세상에 그 어떤 말로도 형용할 수 없이 가슴이 너무 아프다며 자신의 슬픈 심정을 진솔하게 드러냈고, 이어 긴 여행이 외롭지 않았으면 좋겠다. 안녕, 내 친구. 또 보자라고 적으며 송재림을 향한 깊은 그리움과 애정을 전했다. 이러한 메시지는 단순히 그의 죽음에 대한 슬픔을 넘어서 송재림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그녀에게 얼마나 소중한 의미였는지를 고스란히 드러낸다. 김소은은 송재림을 친구라고 부르며 그를 진심 어린 인사로 배웅했다. 이 마지막 인사는 동료 이상의 깊은 정과 우정이 담겨있어 팬들의 가슴을 더욱 울렸다. 많은 이들이 두 사람의 인연을 단지 예능 프로그램 속의 가상관계로 보았지만 김소은이 남긴 이 말은 그들이 화면을 넘어 실제로도 서로를 의지하고 소중히 여겼음을 짐작하게 한다. 두 사람이 함께한 기억들은 단지 연예계 안에서의 일시적인 관계가 아니라 삶 속에서 나누었던 진정한 우정의 추억으로 남아있다는 사실이 더욱 애틋하게 다가온다. 김소은의 글은 단어 하나하나가 가슴에 사무치듯 송재림을 향한 그리움과 그와의 관계가 얼마나 깊었는지를 느끼게 한다. 그녀의 표현 속에 담긴 아픔은 그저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한 애도에서 그치지 않는다. 이는 송재림이 그녀에게 인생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뜻하며 그가 떠난 자리가 얼마나 크고 깊은 상처로 남았는지를 시사한다. 팬들은 김소은의 메시지를 통해 그녀가 송재림과 함께 쌓아온 추억의 무게와 그의 부재가 그녀에게 얼마나 큰 아픔으로 다가왔는지를 절실히 느낀다. 또한 김소은이 적은 긴 여행이 외롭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은 송재림의 영면을 위로하고자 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난다. 이는 송재림이 혼자서 외롭지 않도록 바라는 염원과 더불어 그가 앞으로의 여정에서 평온함을 찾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있다. 그녀는 이별이 영원한 것이 아니길 바라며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듯 또 보자라고 적었다. 그 짧은 한마디 속에는 친구로서의 따뜻한 정과 함께 서로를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하며 떠나지 않는 소중한 인연으로 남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있다. 김소은의 메시지는 슬픔 속에서도 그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소중하게 기억하며 그가 떠난 자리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있다.
이 마지막 인사 속에서 느껴지는 애틋함과 애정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고 두 사람의 진정한 우정이 영원히 잊히지 않을 것임을 다짐하게 한다. 송재림과 김소은이 함께 했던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성소 커플로 사랑을 받았고 그들은 현실에서도 서로에게 편안하고 소중한 존재로 자리잡았다. 이를 통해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연기 속의 모습만이 아닌 진정한 우정의 깊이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다. 김소은의 메시지 속 슬픔과 애도의 마음은 그녀가 송재림을 그저 과거의 가상 남편으로 기억하는 것이 아닌 그가 세상을 떠났음에 깊이 아파하고 그리워하는 모습으로 다가온다. 이 소식이 전해진 후 김소은의 인스타그램에는 수많은 해외 팬들의 위로와 안부를 묻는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팬들의 관심을 넘어 김소은이 이별세 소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받았는지, 그녀가 그의 죽음 앞에서 표현한 감정이 팬들에게 얼마나 공감을 불러일으켰는지를 보여준다. 팬들은 김소은이 남긴 메시지를 통해 그가 느낀 상실감과 그리움을 이해하게 되었으며 그녀의 슬픔에 함께 아파하고 있다. 많은 팬들은 송재림의 죽음에 대해 왜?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 송재림이 세상을 떠난 진정한 이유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으나 팬들과 가까운 동료들에게 남긴 깊은 상처는 남아있다. 그의 생애 마지막 순간들에 대해 알려진 정보는 많지 않지만 팬들은 그가 인생의 무게를 홀로 견디다가 지친 나머지 떠났다고 생각하며 슬퍼하고 있다. 송재림이 남긴 흔적들은 그와 함께했던 사람들에게 여전히 생생하게 남아있으며 그가 걸어온 길을 기억하고 추억하는 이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그의 부재를 조금이나마 위로하고 있다. 또한 그의 마지막 무대였던 뮤지컬 베르사유의 장미에서도 열정을 쏟으며 연기했음을 기억하며 팬들은 그가 끝까지 무대를 사랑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음을 느낀다. 송재림은 비록 짧은 생을 살았지만 그가 남긴 작품과 사람들에게 준 감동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비보와 이에 대한 김소은의 진심 어린 추모글이 공개된 후 팬들과 대중, 그리고 언론은 깊은 애도와 감동의 반응을 보였다. 많은 팬들은 김소은의 SNS 게시물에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며 그녀가 느끼는 상실감과 슬픔에 공감하고 그녀에게 힘을 보내고 있다. 해외 팬들은 언니 괜찮아요? 우리는 항상 곁에 있을게요라는 따뜻한 위로의 말을 전하며 김소은이 송재림의 죽음을 슬퍼하는 모습을 위로하고 있다.
언론에서도 김소은의 글을 통해 드러난 진솔한 감정과 깊은 우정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졌다. 여러 매체는 김소은이 남긴 마지막 인사는 그저 동료로서가 아니라 진정한 친구로서의 마음이 담긴 애도라며 그녀의 슬픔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또한 많은 언론들은 두 사람의 인연을 다시 한번 조명하며 우리 결혼했어요를 통해 만들어진 가상의 부부 관계가 현실 속에서도 진실한 우정으로 이어졌음을 강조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의 추억을 기억하고 기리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일부 팬들은 김소은과 송재림의 관계가 단지 예능 프로그램 속 캐릭터로 그쳐지지 않고 실제로도 서로에게 힘이 되고 소중한 존재로 자리 잡았음을 느꼈다며 감동을 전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우정이 너무나 아름답고 진정한 친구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보여준 것 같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예계 속 만남을 넘어선 진정한 인간적 교류였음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안녕, 내 친구. 또 보자라는 김소은의 마지막 인사는 팬들에게 강한 울림을 주었다. 이는 영원히 이별이 아닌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졌으며 팬들은 두 사람의 아름다운 우정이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